구리시는 5월 31일 구리시청 1층 대강당에서 기관, 사회단체, 시민단체 등 시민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구리시 서울 편입 대시민 토론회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는 구리시가 서울시로 편입될 경우 행정, 도시, 교통 등 분야별 변화에 대해 전문가 분석자료 발표 및 편입의 득과 실에 대한 질의응답을 통해 서울 편입에 대한 향방을 결정하고 구리시와 시민들 간 원활한 소통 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목적으로 마련됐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이명훈 한양대학교 도시공학원장은 이날 토론회의 좌장을 맡아 분야별 토론자 발표를 주재하고 편입 효과의 장단점에 대한 분석 의견을 교환하는 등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도록 이끌었습니다. 발제자로 나선 연세대학교 도시공학과 김갑성 교수는 수도권 메가시티 전략과 구성에 대해 주제를 발표했고, 이어서 전 서울기술연구원장인 서경대학교 공공인재학부 임성훈 교수가 서울 편입에 대한 행정 절차 및 방법, 편입 효과의 장단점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또한 교통 분야 전문가로 참석한 서울연구원 홍상연 연구위원은 메가시티 전환에 따른 교통체계 변화에 대한 분석과 수도권 공동문제 해결을 위한 거버너스 구축 등 정책 제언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민 대표로 나온 구리가 서울되는 범시민 추진위원회 이춘본 공동위원장은 서울 편입을 바라보는 다수 시민의 입장 및 우려사항과 시민들이 원하는 서울 편입 방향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토론회에 함께한 백경현 구리시장은 이번 대시민 토론회를 통해 서울 편입에 대해 시민들이 평소 궁금했던 내용이 조금이나마 해소되길 바란다며 향후 실시할 시민 여론조사에서도 많은 시민이 함께 참여해 주시길 바라며 여론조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특별법의 정보 발의 추진을 위해 필요한 행정 절차를 빈틈없이 준비하겠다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